이 팔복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첫 번째가 뭐냐? 자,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거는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사는 거, 이걸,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는 다른 과, 가치관을 가지고 사는 거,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걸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의 그 산상수훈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은 이제 이 팔복을 위시한 산상수훈의 핵심 본문이 뭐냐? 이게 그들을 본받지 말라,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이 핵심 구절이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는 레위기 십팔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을 언급을 하는데요. 자, 내용을 들어보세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어떻게 하라고요? 따르지 말며, 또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어떻게 하라고요? 행하지 말고, 그 대신에 사 절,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기 나오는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너희들이 가게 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를, 규례를 행하지 말고, 이 따르지 말고 행하지 말고로 강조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포인트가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좀 다르게 살으라는 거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하고는 좀 다르게 살아가라는 거 아닙니까? 오늘 교회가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 같은 목회자들이 이렇게 세상 사람들의 욕을 얻어먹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뭐 강도짓을 합니까? 뭐 살인을 저지릅니까? 왜 이렇게 욕을 많이 먹어야 되느냐고요? 제가 뭐 설교 시간에 뭐 강도짓 하는 방법, 뭐 사기치는 법, 이런 거 가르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내 양심을 걸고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나면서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요, 안 믿는 사람들보다 믿는 사람이 훨씬 양심적입니다. 훨씬 더 잘 사는 거 확실합니다. 제, 제 모든 걸 걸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욕을 먹느냐고요? 왜 이렇게 욕을 먹는지 아십니까? 강도짓 안 하고 뭐 사람 안 죽이고 이런 것 정도가 우리가 가져야 될 목표가 아니라, 그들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는 니들은 우리랑 좀 달라야 되잖아. 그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오는 말씀 아닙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 다음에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세상 사람들이 이 구절을 몰라서 그렇죠. 이걸 들이대는 거 아닙니까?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 그러는데 어떻게 믿는 것들이 더하냐고. 어떻게. 그들이 우리를 향한 비난 핵심은 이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목사님을 비난할 때 뭘 갖고 비난합니까? 막 그냥 막 성추행하고 막 공공횡령하고 이런 걸로 막 티비에 나오는 목사들은 뭐 몇 명이나 되겠냐고요. 대부분의 경우 저 같은 목회자들이 비난을 받아야 된다면 여러분들이 하는 메시지가 이거 아닙니까? 목사님은 목사님인데 왜 우리랑 똑같으냐고. 그거 아닙니까? 아, 우리는 세속에 물들어서 벤츠도 타고 싶고 캐딜락도 타고 싶고 실제로 벤츠도 몰고 다니, 다니지만 목사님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아닙니까? 제가 지금 벤츠를 타고 다니는 걸 오늘 광고를 했다 그러면 다음 주부터 삼분의 일이 교회를 빠져나갈 거예요. 저 타락한 목사한테는 나 이제 더 이상 설교 못 듣는다. 그렇게 하고 그 목사가 벤츠를 타? 그러면서 여러분이 저를 비난할 거 아닙니까? 아, 아니면 사고 그 아닌 것 같은 표정을 짓고 계시면 어떡합니까? 다행히 뭐 살 돈도 없기는 한데, 여러분이 목사에게 요구하는 거는 우리랑 같으면 안 되십니다. 목사님은 목사님이시니까요. 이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하는 똑같은 메시지예요. 어, 네가 예수 믿는다면서 어떻게 우리랑 똑같이 탐욕적이고 어떻게 우리보다 더 하냐? 우리가 뭐, 뭐 사람을 뭐 그냥 뭐 강도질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죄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는 그게 죄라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요, 방금 읽어드렸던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이 말씀에 너무나 내가 은혜를 받아요. 하나님은 우리를요, 뭐 그저 그렇고 그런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으세요. 썩어가는 세상을 정화하는 소금으로 우리를 인식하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그저 그냥 뭐 밥이나 먹고 사는 그런 존재로 자리매김하지 않으시고 이 약한 세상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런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다르게 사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건 뭐 목사 돼가지고 뭐 벤츠도 못하고 뭐 캐딜락도 못하고 이게 뭐야 이러면은 목사 때려쳐야 돼요. 그게 무슨 목사입니까? 이만큼 저를 도덕적으로 그렇게 높이 쳐주기 때문에 저를 그렇게 바라보시는 거에 대한 긍지를 가지고, 그런데 눈도 주지 않으면서 나는 성도들과는 다른, 세상 사람들과는 확연히 다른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서 살아가는 그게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입니다.